<laughs> 자, 이게 얘네들이 어, 법에 어긋나지 않게 하려고 이제 촬영을 했잖아요. 그럼 이게 혹시라도 법에 어긋날 것 같으면 자들끼리, 자기들끼리 사전 모의를 다 해요. 그 전에 했을 수도 있겠지만은 준비를 안 했어. 혹시 누군가가 신고를 했어. 그러면 법에 접촉되지 않게 관련자들, 저거에 관련자들을 이제 매수하고 섭외하고 둥그스름하게 넘어가게 한다던가 뭐던가 어떻게 하는데, 이거는 저도 잘 몰라. 이거는 문화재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이, 어? 문화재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이 평가하고 그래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, 상식적으로, 내 상식적으로는 마을에서 관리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건 아닌 것 같거든요. 뭐 일단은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열심히 하시라 그래요. 그리고 오죽하면은 저럴까. 열심히 공사하세요.